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래간만에 제가 또 개봉기 하나 찍을 건데요. 제가 그동안에 뭐 노트북도 여러 개 있고, 근데 좀 연말이 오고 좀 요즘에 세일 많이 해서 제가 RTX 5060이 탑재된 레노버 리전 5 AMD CPU인 노트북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게임은 잘 된다고 그러는데 써보진 않아서 아직 모르겠는데, 오늘 그냥 간단하게 개봉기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격이 정가가 한 200짜리인데 쿠팡에서 제가 세일을 어제 갑자기 해가지고 한 150만원, 150 얼마에 샀거든요. 근데 OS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윈도우는 제가 깔아야 돼요. 그래갖고 윈도우도 어저께 사놔서 좀 이따 깔 거고, 일단 뜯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거 서서 찍고 있는데 힘들어요. 밥 먹고 있어갖고 밥 먹고 찍는 거라서. 아, 그리고 오늘 또 장갑을 못 꼈네. 죄송해요. <laughs> 제 옆에 어머니 계신데 어머니 웃으시면 안 돼요. 웃으면 안 돼요. 뜯을게요. 이거 뜯으면 이제 중고되는 거예요. 또 200만원짜리인데, 제가 사실은 맥북 프로 M5 있죠. 새로 나온 거 그거 230 얼마짜리 그걸 살려고 하다가 지금 맥북 에어가 있고 그래갖고 그냥 맥북은 사실 제가 동영상 편집 안 하고 그냥 사진 보정하는 용도로만 쓰기 때문에. 그리고 이 노트북을 산 이유가 이 액정이 15점 몇 인치인데 액정이 OLED라서 굉장히 선명하고 좋대요. 그래서 샀거든요. 이제 일단 뜯었습니다. 저도 지금 방금 받은 건 이제 뜯는 거니까, 아, 이게 이렇게 안 뜯어지냐. 아이고, 지금 이게 커서 제가 서서 찍고 있어요. 여기 옆에 우리 어머니 발이 있는데 발 안 나오네요. <laughs> 네, 일단 꺼내 보겠습니다. 이게 뭐 별건 없을 거예요. 잠깐만요. 꺼내면 뭐 노트북 본체하고 어댑터밖에 없을 거야 아마. 설명서 간단한 거하고, 노트북 많이 보셨죠? 이런 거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뭐 보증서 같은 거 들어있겠죠. 보증서. 제가 사실은 한 18인치, 17인치 큰 거 살려고 하다가 그거 너무 무거워서 갖고 다닐 수가 없어갖고 제가 이걸로 샀어요. 이게 무게가 1.9kg고 어댑터까지 하면 무겁지만 그래도 갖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방도 샀거든요. 오늘은 그냥 뜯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뜯는 거. 이게 리전 5 15점 몇 인치 그거 OLED 그건데 AMD GPU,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RTX 5060. 그래서 웬만한 게임은 다 돌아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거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죠. 이거 보증서 뭐 이런 거 다 버리고, 이거 어댑터 뭐 보여드릴까요?
근데 어댑터가 이 게이밍 노트북들은 무지하게 커요. 보세요. 이런 건데 어댑터. 그리고 레노버는 좀 특이하죠. 포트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돼 있어. 이건 이제 전원 코드. 이게 사실은요, 이게 149만 9천원인가 팔았었는데 그때 샀어야 되는 거야. 근데 안 사고 내가 계속 보다 보니까 얘네들이 갑자기 200을 올렸다가 170 얼마로 내렸다가 어저께 딱 보는데 170 얼마에서 15%인가 카드 할인을 때려. 그래갖고 152만 원인가 이렇게 파는 거야. 그래갖고 제가 샀죠. 어떻게 보면 제가 당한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가 무슨 노트북이나 이런 컴퓨터 이런 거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그런 개봉기는 아니고 그냥 제가 그냥 찍고 싶어서 찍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게 괜찮대요. 그래서 이게 좋으면 제가 맥북 에어도 팔려고 지금. 왜냐면 화면이 좋다면은 이걸 쓰려고. 근데 얘도 무겁네. 1.9kg인데도 무거워요. 아, 이제 중고됐어 이거. 약간 얼었네 얘가 추워가지고. 예, 이렇습니다. 어우, 괜찮네 디자인. 이쁘네. 보세요. 리전. 리전인지 개전인지 무슨 <laughs> 리전이라고 그러는데 뭐 15점 몇 인치 노트북이거든요. 아마 이게 제가 이거 뜯으면 안에 M.2 슬롯하고 램 슬롯이 또 여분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봐가지고 M.2를 1테라 내지 2테라짜리를 하나 꽂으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 얘가 지금 기본이 512메가라서 조금 적어요, 용량이. 이거는 뭐 연다고 맥북처럼 빵 켜지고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열어볼게요 일단. 그래도 궁금하시니까. 제가 지금 이거 서서 찍고 있는데 죽겠어요 지금. 불량이 아니길 바라야죠. 키면 이게 켜질까? 이거 제거하고. 어우, 이쁘네. 생각보다 이쁘네요 디자인이. 이뻐요. 그래서 뭐 킨 거를 뭐 한번 켜볼까요 한번? 켜봤자 뭐 별 볼일 없어요. 이게 지금 OS가 안 깔려 있으니까 뭐 이상한 거 나올 거예요. 키면은 키보드 좋네요. 딱 좋아. 이게 사이즈가 이게 딱 그 맥북 에어 그 사이즈네. 15점 몇 인치인가 그거 똑같네. 무게도 적당하고. 제가 가방도 레노버 15점 몇 인치짜리 노트북 가방 백팩을 하나 샀어요. 마우스도 샀는데 그런 거는 쓰잘데기 없으니까 제가 개봉 안 할게요. 전화 한번 눌러볼게요. 켜지나? 아우, 배터리 없네. 안 켜져. 완전 방전됐구만 이거. 아유, 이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안 켜져요. <laughs> 그냥 이거 외관이나 대충 한번 보세요. 그냥 별건 없고요. 그리고 이게 glare 타입이라서 굉장히 화면이 막 빛이 나. 이거 봐. 막 반사가 되거든.
잘못하면 우리 엄마 보이겠네. 그래서 뭐 이게 RTX 5060 그래픽카드가 달려있고 라이젠 7 뭐 2 무슨 CPU래. 그리고 이게 OLED 패널에다가 그 주사율이 144Hz고 응답 속도가 뭐 1ms라고 하나? 굉장히 좋대. 그래갖고 이게 DCI 생략이 100% 지원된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화질이 좋은 노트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써보고 이게 좋으면은 맥북 에어 15인치 쓰고 있는데 그걸 이제 처분하고, 집에 또 게이밍 노트북이 또 하나 있는데 걔도 처분해야 되겠죠. 근데 걔는 하도 오래된 거라서 팔아봤자 한 30만원 밖에 못 받을 것 같아. 그래도 팔아야죠. 예, 요즘에 제가 솔직한 얘기로 몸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갖고 그 나이가 제가 많아가지고 홍대를 자주 못 가고 일주일에 한 번 가는데, 근데 그것도 힘들어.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또 겨울이 돼갖고 추워서 댄서들이 춤을 좀 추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갖고 겨울엔 또 이 댄서들이 추우니까 복장이 좀 점잖잖아요. 발 나왔어. 이거 어떻게 해. 발 나왔어도 좀 봐주세요. <laughs> 서서 찍고 있어서 그래. 망했네. 하여튼간 발톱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좀 양해해주세요. <laughs> 저기 원래 뭔가 펴놓고 찍는데 그냥 방바닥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걸 좀 안 보이게 하고 발이 계속 나왔어. 아, 이거 망했네. 그래도 국회에 발 썩었네 막 이러지 마세요. 저기 제가 그래도 최대한 컨디션 조절을 해서 영상을 좀 일주일에 한 번씩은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추우니까 댄서들이 노출을 별로 못 하거든요. 추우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 좀 이해해 주시고, 별로 그렇게 할 말은 없는데, 그리고 요즘에 독감하고 코로나가 되게 유행한대요. 그러니까 버스나 지하철 이런 거나 뭐 이렇게 밀폐된 장소 가실 때는 마스크를 좀 쓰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요즘에 춥기도 하고 해서 오늘부터 마스크 쓰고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켜졌으면 보여드리고 싶은데, 근데 어차피 이거는 OS가 없는 거라서 키면은 뭐 이상한 화면 나올 거야 아마. 그리고 좀 이따 이제 OS는 깔 거고, 이게 요즘에 대세가 라이젠이래요. 옛날에 인텔이 그렇게 좋았는데 지금 라이젠 CPU가 인텔을 완전히 압살했대요. 그래갖고 지금 인텔 사는 사람 바보라고 그러고, 근데 동영상 편집이나 뭐 이런 거, 포토샵 이런 거는 오히려 그 뭐 엑셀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인텔이 좋다고 그러는데 AMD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메모리가 24기가야. 보통 16기가, 8기가, 뭐 32기가 이렇게 나가는데 얘가 24기가고 아마 보드에 납땜이 돼 있나 봐, 램이. 그리고 램 슬롯이 두 개가 여분이 있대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16기가짜리 두 개 끼면 또 32기가 추가될 수 있고, M.2가 하나 있고 M.2 슬롯이 하나 또 있대요.
그래갖고 굉장히 확장성도 좋고 이게 뜯기가 되게 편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냥 나사만 풀면 그냥 나사 풀고 당기면 그냥 빠져나와 뚜껑이. 그리고 오늘 그거 하루 종일 찾아서 봤어요. 제가 봤는데 아마 업그레이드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512GB 가지고는 좀 모자르죠. 그러니까 저장 공간을 1테라 내지 2테라 더 확장을 해야 되겠죠. 근데 요즘에 램하고 SSD 값이 너무 비싸고요. 이게 막 5만원, 6만원짜리 16기가 DDR5가 15만원, 20만원 이렇게 되고, M.2가 1테라짜리가 7, 8만원밖에 안 했었는데 그게 막 20만원씩 해요. 근데 이런 현상이 지금 고물가 시대 현상이 특히 우리나라 달러가 지금 많이 올라갔고 앞으로도 몇 년을 더 이럴 수가 있고, 아니면 이게 끝이 안 나고 계속 올라갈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뭐 노트북 사신다면은 지금 시점이 그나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시점이에요. 지금 세일하죠. 그 가격에서 더 이상은 안 내려가요. 올라가면 올라가지. 그러니까 자기가 사고 싶은 노트북이 최저점을 찍었다고 생각되면 빨리 사세요. 지금 왜냐면 램값하고 SSD, 뭐 CPU, 그래픽카드 가격이 막 계속 올라가고 있어 지금. 누구의 농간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싸다고 생각되면 바로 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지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하면은 가격이 너무 그 부품값이 세니까 그건 좀 기다려보고 하고, 아니면 중고나라 같은 데서 안 쓴 제품이나 조금 쓴 제품 그런 거 사서 하는 건데, M.2 같은 건 좀 위험해요. 그게 얼마 썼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위험해. 그거는 M.2는 잘못하면 그 에러가 날 수도 있거든요. 오래된 거는. 그러니까 M.2나 하드 같은 건 새 걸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이거 샀는데 지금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할 것 같아요. 일단 켜봐야지 알겠고, 제가 윈도우를 저걸 샀어요. 18만 9천원짜리인가 그 정식 버전이 아니고 블로그에 보니까 무슨 어느 사이트에 들어가서 뭐 하면은 OEM 버전을 살 수가 있대요. OEM 버전 38,000원인가 주고 샀어 어저께. 근데 제가 처음으로 비자카드 되는 걸로 해외 결제를 처음으로 한번 해봤어요. 근데 굉장히 복잡하더라고, 컴퓨터로 하는데. 그래서 어저께 사서 키를 받아놨고, OEM 버전은 이 노트북에만 귀속된대. 그러니까 얘한테는 계속 깔 수 있어요. 이 하드웨어가 안 변하니까. 근데 이제 다른 데는 설치를 못한대. 근데 그렇지만 인증은 정확히 되기 때문에 쓰는데 문제는 없는 거죠. 그래서 프로 버전, 윈도우 11 프로 버전을 38,000원인가 주고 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검색해 보시고 윈도우 정품 사는 것도 좋지만 뭐 처음 사용자용 이런 거 USB 있는 거, 그렇지만 이런 OEM 버전을 사서 쓰는 것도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왜냐면 그것도 불법은 아니거든요. 잘 검색해 보세요. 그게 저것도 판대요. 그 오피스 365인가 그거 영구 버전 인증 한 번 하면 계속 쓸 수 있는 거 있죠. 온라인 버전 말고 365 그것도 살 수 있다니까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으니까 블로그 같은 데서 검색해 보시고 윈도우나 그런 걸 키를 사시면 돼요. 키 사고 다운로드 받아갖고 인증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오늘 지금 화면에 제 발이 좀 나왔는데 좀 양해해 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될 수 있으면 영상을 찍어서 자주 올리도록 하고, 그리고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지만은 어떻게 좀 몸을 추스려 갖고 더 열심히 한번 굿캠팬이 활동을 하고 싶어요. 근데 솔직한 얘기를 요즘에 제가 찍는 영상이 예전에 잘 찍을 때에 비해서 더 퀄리티가 떨어지고 사진 같은 경우도 훨씬 질이 떨어져요. 그리고 제가 결정적인 게 한 두 달 전인가 유재인 씨라는 그 UL에서 활동하시다가 온플릭 팀 만들어서 활동하시던 유재인 그 댄서분이 있죠. 연세대학교 나오신 분. 그분이 스타일 진짜 좋고 진짜 이쁘거든요. 그분을 찍다가 그분이 그만두니까 진짜 그분을 능가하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없어갖고 제가 좀 약간 멘붕이 온 상태인데 또 그런 분이 또 제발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유재인 씨 같은 그런 되게 스타일 좋고 춤 잘 추시고 이쁘신 분. 근데 아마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은 열심히 찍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즘에 코로나나 독감이 유행이니까 감기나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제 연말 연시가 다가오니까 좀 가족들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면서 올해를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또 요즘에 정치적인 이슈 이런 거 많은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은 너무 살기 힘든 세상이니까 앞으로 내가 살아남는 방향으로 살아가는 방향을 잡아서 진짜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찍는 게, 제가 그리고 요즘에 어떤 남자 보컬도 찍어서 올리는데 그분 실제 보면 진짜 잘생겼어요. 키가 180, 훨씬 크고 180도 넘고 얼굴도 잘생기고 진짜 노래도 잘하시는데 그분 거를 가끔가다 올려요, 제가. 근데 그런 것도 좀 봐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여자 댄서만 옷 이렇게 이쁘게 입고 나왔다고 누르지 말고 그런 분들 영상도 좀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너무 말이 길었는데요. 오늘 레노버 리전5 라이젠 CPU에 그리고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고 RTX 5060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고 램은 24기가인 15인치짜리 노트북 개봉을 했는데요. 그리고 제가 가방도 사고 마우스도 샀어요. 가방도 레노버 걸로 샀어요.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거. 마우스는 그냥 10,000원짜리 싼 거 샀고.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래도 제가 살아있는 한 영상을 주기적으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